이백일 호주 다윈의 웨이브 라군이라고 거기 워터프론트라는 그 호텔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거기 수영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윈은 거기 말고는 볼 게 없어요. 어, 맞아. 너무 건조해가지고 호주가 <clears throat> 눈이 아파가지고 눈약 살라고 또 기다렸는데 주로 외국은 처방전 없으면 마트 약이나 약국 약이랑 같아요. 아, 이때는 엘지, 엘지 그 전화기 썼구나. 딕 스미스. 이거 은근 유명한 곳입니다, 여기. 이름은 좀 웃기는데. 그래가지고 이제 파워 탱크. 샤오미 하면 알아들어. 파워 탱크. 정식 영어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 보조 배터리인데, 보조 배터리인데. 파워 탱크 맞나? 음, 그냥 하여튼 간에. 아, 근데 여기 와가지고 하여튼 그 보조 배터리를 쫓겨난 거 샀는데 약간 바가지야, 이씨. 이거보다, 이거보다 한 용량이 한, 한 세 배 많은 것도 이십 불밖에 안 해요. 음, 의사당인데 하여튼 뭐 경원도 없고 법원 이런 게 붙어 있어요. 여기, 아, 근데 하여튼 각 나라의 이 의사당은 참 이쁩니다. 여기야, 다윈 워터프론트. 원래는 이제 저 멀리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힘들어서 아마 여기가 이제 이게 약간 고급 펜션인지 아마 이게 이 요양원은 요양원이라 하기엔 너무 고급진데 잘 모르겠어요. 뭐 호텔 겸 뭐 이런 것 같은데요. 이게 이렇게 워터프론트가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쭉 이게 쭉 이렇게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야. 하여튼 입장료가 싸. 웨이브 라군이라 해가지고 파도가 약하긴 한데 인공 인공 풀장인데요. 음, 입장료가 하여튼 칠 불인데 이게 호주 달러가 한 팔십 원쯤 했나? 그러니까 입장료 싸지. 그러니까 에버랜드 이런 거 비싼 편이죠. 여기, 여기. 그래서 여기 파도가 여기가 세거든. 여기서 막 서핑하는 애도 있고 이랬어요.
키오스크 여기서 입장료 끊고. 물이 비싸, 물이, 생수가. 호텔, 호텔, 이게 호텔이구나, 호텔. 여기 좀 좋았어요. 다윈의 즐거웠던 기억은 여기밖에 없어. 이제 컨벤션 센터 같은 게 있고, 저기까지 끝까지 걸어가면 여기 바가 있는데, 아유, 힘들어가지고. 어, 그래서 뭐 하여튼 수영장 물이 어, 바닷물인데 왜 내가 여기서 샤워를 안 했을까? 내 기억으로는 이게 샤워가 공짜였던 것 같은데, 아니면 아니 유료인가? 아무튼 샤워를 안 하고 숙소로 왔네. 다윈은 거의 적도 근처입니다. 되게 덥습니다. 덥고 음, 사막 근처라서 더우면서 건조해. 힘이 있으면 저 이 끝까지 걸어가겠지만 힘이 없어서 포기. 여기가 제일 번화가입니다. 스미스 거리인데 다들 뭐 일찍 마치니까 이제 여기, 여기가 나름 좀 번화가예요. 스미스 거리라 해가지고. 근데 한 다섯 시 지나면 아무도 없어. 그래서 다섯 시 지나면 그냥 사람, 길거리 사람 없어요. 전부 다. 전부 다. 가정이 중요하니까. 제 동생이 올해 삼 학년인데 책을 읽기 싫어하는 동생에게 엄마가 엄마 찾아 삼만리를 읽으면 삼천 원을 주겠다라고 어, <clears throat> 제안을 하자 제 동생은 좋아라 책을 읽었습니다. 어, 읽는 둥 마는 둥 하고 다 읽었다고 엄마에게 쪼르륵 달려간 내 동생이 말한 소, 소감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. 삼만리가 엄마를 찾아갔는데 삐리리리 무슨 일이야? 소개팅이 펑크가 나서 그랬는데 네가 좀 나와줘야겠다. 아, 오늘 나가기 귀찮은데. 야, 그러지 말고 어? 이번 한 번만 나와줘. 내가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을게. 아, 짜증나. 이 자식이 해주는 소개팅이 다 뻔한데. 소개팅이 펑크 났어. 놀아줘. 되게 잘 만들었네요. 한강의 괴물, 서해의 괴물. 서해의 괴물이 나타났다. 그 괴물이 시커먼 바닷속에 우리 애들을 가두어 두었다. 주인 못 알아보는 무능한 국가 권력과 추종자들, 정보를 차단하고 생존자와 유가족을 입막음하고 뻘짓만 했다. 내가 배 좀 만들어봐서 아는데 그렇다. 이건 다 빨간 바이러스 때문이다. 그 좌측의 빨간 바이러스를 통제하라.
사진 찍기 좋아하는 국가 권력이 열심히 삽질하는 동안 우리 애들은 죽는다. 아버지마저 목숨을 잃는다. 이 근원에는 한국 근현대사의 비극이 존재한다. 어, 역사의 책임은 언제나처럼 힘없는 보통 사람에게 돌아가고 또다시 역사의 굴레 속에서 다른 아들을 책임져야 한다. 그러네요.